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장 매매들 잘 하셨겠죠? 자, 오늘 저기 마켓컬리가 미상장하기로 했었던 것 같은데 국내 상장으로 돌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마켓컬리 관련주들 한번 점검 차원에서 한번 좀 올려드릴게요. 자, 흥국 F&B, 그죠? 흥국 F&B 오늘 한 또 12% 왔다가 6% 플러스 6%. 자, 윗꼬리가 달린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좀 매물 부담은 좀 있습니다. 매물 부담이 있으니까 5일선하고 11선, 20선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이런 분의 의도 맞는 자리, 그죠? 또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또 좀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KC피드 요거는 이제 역배열 구간이라서 이제 61선, 21선 이런 것은 윗꼬리가 길죠. 이런 것들은 주가가 항상 밑에 있고 이평 21선, 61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은 이런 애들은 일단은 제외. 자, 미래에셋 벤처 투자. 자, 요 모양은 좀 그래도 좀 이쁘죠. 그죠? 요 부분에서 121선, 21선 돌파, 그죠? 오늘은 자, 61선이 딱 걸렸습니다. 요런 부분이니까 한번 모양은 좀 좋다. 그럼 얘의 매매 기준은 120선이 무너지면 손절 라인으로 잡고 한번 대응을 해 보시는 것도. 자, ECS. 자, ECS 어저께 됐는데 요 박스에서 놀 수 있는 부분, 그죠? 요런 부분에서 지금 한번 하락을 멈췄습니다. 하락을 멈췄으니까 그렇다고 이런 부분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그죠? 항상 요 부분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손이 빠르신 분들의 영역입니다. 다음 뭐 푸드웰 지금 너무 높죠? 그때 푸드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조금 높은 감이 좀 있는데 조금 지켜주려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래도 윗꼬리 달린 음봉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좀 내려와 주면은 조금 더 모양이 더 좋겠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으면 올라가면 또 더 부담스러운 자리가 되니까, 그죠? 다음 우양이, 자, 한번 고점 찍고 7,800원 또 한번 그럼 무너뜨리고, 자, 21선 61선 다 뭉쳐있는 자리입니다. 일단은 6,000원 부근, 그죠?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평선이 벌어져 있는 상태였고 다시 한번 조정, 바닥 다져주고 떠서 출발하고 눌러주고 21선 61선 다. 그럼 요 부분을 확실하게 지지 라인으로 잡고 한번 뭐 접근해 보셔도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그죠?
하지만 이제 위에 좀 잔매물이 좀 많다 보니까 조금 아무튼 요 21선 라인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SK 네트웍스, 그죠? 앞전에도 이때 말씀드린 것 같던데, SK 네트웍스, 예, 해가지고 지금 이제 우상향 단기 고점 한번 다시 해도 한 6,000원 쪽으로 내려와 주면은 한번 좀 집중 있게 한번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내일 좀 장이 좋은데 내일도 한번 좀 볼만한 종목들. 자, EDT에 좀 많이 올랐는데, 그죠? EDT. 제가 보기에는 지금 단기 고점에 있습니다. 단기 고점에 있기 때문에 5일선 쪽으로 한번 눌러와 주면은 조금 한번 좀 조금, 자, 5일선 쪽으로 눌러줄 때 장대 음봉으로 맞으면은 안 되겠죠. 밑꼬리가 달려서 최소한의 이런 부분에서 좀 지켜주는 부분, 그죠? 5일선 쪽에 지켜주나 안 지켜주나 한번 좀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한네트 한번 볼까요? 한네트. 자, 한번 저점에서 4,000원에서 8,000원, 그죠? 다시 6,000원까지 내려왔다가 14,000원, 아주 그냥 계단식으로. 물론 세월이 좀 많이 흘러요. 세월이 많이 흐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9,000원에서 11,000원 바닥 다져주고 10,000원에서 이제 딱 양봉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평선이 조금 이격이 벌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안에 오면은 10,000원, 그죠? 요 121선, 61선 다 뭉쳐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좀 내려와 조정을 주면은 한번 쫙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움직여 주는지 아시겠죠? 아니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갔다가 한번 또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한번 잘 보시고, 아셨죠? 이렇게 나눠 드릴 테니까 조정을 줄지 아니면 한 번 더 올라가서 맞고서 내려올지 한번 좀 보세요. 야, 한네트 점점 좋아지죠? 차트 모양들이. 라이온 캠텍, 자, 똑같이 여섯, 얘는 많이 안 올랐습니다. 그동안에 쭉 거래량 없이 해다가 이제는 한번 상승을 주고 10,000원을 지켜주는 부분에서 거래량도 좀 실리고, 그죠? 20선, 60선 뭉쳐있는 자리. 단기 고점 매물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이틀 정도, 하루 이틀 정도 눌러줬을 때 21선, 61선이 지지선 역할을 과연 해주는지, 그죠? 지지선 역할을 해주는지 한번 좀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MI텍, 자, 얘도 이제 뭐 많이 오르진 않았죠. 하지만 좀 이평선이 좀 벌어져 있는 부분이라서 요 또 한번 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은, 돌파를 해서 올라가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또 한번 요 부분에서는 맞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박스에서 움직입니다. 얘는 박스에서 움직이니까 박스를 돌파를 할지 아니면은 또 한번 눌러서 21선, 61선 쪽으로 한번 내려오는지 한번 관찰해 보시라고 이 종목 좀 올리는 거니까 한번 좀 보세요. 자, 다음 한신기계. 한신기계도 바닥에서 이제 한번 시작, 그죠? 또 한번 상승 버텨주고 또 한번 매물 이제 박스권을 또 다가가는데, 자, 21선, 61선 좀 벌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한번 조정을 줄 텐데, 조정을 21선, 5일선, 11선까지 주는지 아니면은 무너져서 다시 한번 61선 쪽으로 내려오는지 한번 조금 보세요. 내가 봤을 때는 요번에는 조금 한 5일선, 11선까지는 한번 조정을 주게 되면은 그 부분에서 한번 좀 잘 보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자, SDN이, 야, 요놈 옛날에는 제가 항상 1,000원이었습니다. 요놈이 항상 1,000원짜리였는데, 야, 1,000원에서 급등이 한번 나오고 3,000원까지, 그죠? 다시 한번 1,000원대 아주 그냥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죠. 다시 급등 나오고, 오, 5,000원까지 갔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또 쭉 올랐다가 1,000원, 1,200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뭐 2,000원 부근에서 또 한번 5,700원. 그리고 쭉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한번 상승으로 지금 가닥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는 얘는 3,000원, 그죠? 3,000원과 3,500원에서의 박스 움직임, 이렇게 됐을 때는 241선이 지지라인을 형성해 주는지 앞으로, 그죠? 이런 것도 한번 박스니까 한번 움직이는, 이 안에서 움직이는 패턴을 한번 좀 보시는 게 항상 괜찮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차피 5,700원 갔다가도 또 이렇게 빠진 상황이고, 자, 상승을 보면은 1,000원에서 3,000원 거의 더블 넘었죠? 더블이 넘었구나.
다시 한번 12,250원, 다시 3,000원. 아주 그냥 반등을 주기 시작하면 어마무시하게 주네요. 자, 요 안에서 단기 고점은 4,000원, 그죠? 3,000원. 요 부분에서 한번 눌러줘야 되는 거, 눌러줘야 됩니다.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뜨는 3,300원, 3,200원 그쪽으로 한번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자, 유엔젤리. 자, 얘는 지금 박스권에 딱 걸려 있습니다. 어중간해요. 올라가기도 좀 그렇고, 하지만 5일선, 11선은 지금 4일 연속 지켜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요 부분이 한번 무너져서 5일, 3일선, 5, 아니 5일선, 11선이 무너지면은 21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부분. 이 얘 생명선은 5일선, 11선입니다. 11선이 무너지면은 빠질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박스로 움직이는 부분, 박스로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고점 이런 자리 한번 좀 보세요. AD 칩스를 한번 볼까요? AD 칩스. 얘도 한번 쭉 쳤다가 1,900원, 그죠? 다시 1,000원 안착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21선은 지지 형성은 돼 있고 61선이 내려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이런 종목들 한번 좀 앞으로 좀 꾸준히 관심 종목에다 놓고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광명전기 같은 경우에 지금 얘가 박스 앞전에도 얘기 드렸죠. 박스에서 움직이는 부분, 21선 무너뜨리고 또 한번 바로 올려주는 부분. 그럼 상당히 좀 매력은 있습니다. 매력은 있지만은 그래도 단기 박스권에 있기 때문에 얘는 3,500원이 제일 저점 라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 주는지, 눌러줬을 경우에 3,500원 지지해 주는지 아셨죠? 아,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는 부분이니까 이 안에서 좀 움직일 거예요. 어차피 무너졌을 때는 여기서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광명전기 같은 경우도 한번 관심 놓고 한번 보시고, 오늘 부국철강 상한가 바로 때렸죠. 여기서 고점 찍고 이렇게 긴 세월을 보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긴 세월을 보내요. 그러니까는 한번 쌍고점 걸려 버리면은 최하 제일 저점까지, 그죠? 그냥 상당히 지금 오랜 시간, 근 1년이란 시간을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주식이 이렇게 좀 무섭습니다. 어중간한 자리에서 잘못 잡아버리고 손절을 못하고 이런 부분이라 하면은 1년 고생하는 거예요. 1년. 그죠? 1년 만에 좀 돌파를 해주는 부분이에요. 이 고점을 1년 만에 돌파를 해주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은 좀 조심해서 확실한 자리 아니면은 어느 정도 올랐다고 해가지고 막 대충 잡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이고, 그럼 화인베스틸 한번 볼까요? 화인 철강주니까 화인베스틸, 자, 얘 또한 지금 저점에서 지금 박스권 요 부분은 잠깐만 걸립니다. 요 부분에서는 잠깐 걸리고 지지 형성은 돼 있고 21선, 61선. 얘 같은 경우는 내일 양봉이 나와주나를 무조건 양봉이 무조건 나와줘야 되는 자리야. 얘는 21선 오늘 저점, 오늘 저점, 오늘 저점이 깨지면 안 되는 거고 무조건 지켜줘야 돼. 오늘 저점을 무조건 지켜주고 양봉이 좀 나와주면은 또 한번 위로 갈 수 있는 소지도 있다. 대신에 깨지면은 61선, 그죠? 항상 어떤 종목이라도 매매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자, 테슬라가 오랜만에 좀 한번 급등이 나왔는데 테슬라 뭐죠? 센트럴모텍, 그죠? 한번 시세를 여태 당시에 많이 주고 4만원까지 올려 보냈다가 지금 다시 바닥 다지고 21선, 그죠? 21선 회복했고 61선 내려오고 있는 상황. 그럼 요 부분에서 얘도 지금 부담스러운 자리긴 하지만은 한번 요 추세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죠? 21선도 아직 조금 힘은 약해요. 힘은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버텨주는 21선이 얘는 이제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무조건. 그리고 또한 정말 있죠? 명신산업. 자, 명신산업. 벌써 그때 당시에 한참 얘기했죠. 명신산업 뭐 이런 부분에서 포인트 모바일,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상당히 한번 추세가 무너진다 그러면은 항상 긴 세월을 보내줘야 됩니다. 긴 세월을 보내줘야 돼. 자, 포인트 모바일도 그죠? 이런 패턴에서 한번 쭉 저점 찍고 다시 올라가는 부분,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차피 좀 높고, 그죠? 이평선 배열도 벌어져 있는 부분, 이렇기 때문에 다른 벌어져 있다 그러면은 올라간다 하더라도 함부로 쫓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한번 보고, 그러면 자동차 마지막 볼까요? 에코플라스틱 어떻게 됐나요? 그죠? 에코플라스틱 여기서부터 급등 나오고 윗꼬리 길고 음봉. 하지만은 뭐 이렇게 썩 나쁘지는 않다. 하지만은 여기서는 조금 단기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이제 앞으로 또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코로나 이런 부분에서는 고점에 있는 애들은 절대 안 됩니다. 장대 양봉을 형성이 되고 상한가 아니면은 윗꼬리가 길면은 그 다음에는 주가가 빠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장대 양봉 나오면은 그 다음에 한번 떠주는 거 보고서 매도, 그 다음에 한동안 쳐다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디까지? 11선, 21선까지 뭐든지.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 지금 뭐 좀 어려워요, 장이. 요즘 장이 조금 어렵습니다. 뭐 올라가는 것들도 많지만은 그래도 좀 어려운 장이니까 종목을 조금 줄이고, 그죠? 종목을 좀 줄이고 한번 좀 보시는 게, 그러니까 한 종목을 완성을 시키고 올라간 패턴이다. 그러면 홀딩, 이제 많이 벌어졌다. 자, 그러면 시너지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급등했죠. 그럼 내일 시가를 보고서 빨리 판단을 해서 벌어져 있기 때문에, 벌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빨리 판단을 해. 만약에 이렇게 떠서 출발해? 그러면 잽싸게 팔 준비도 하고, 만약에 여기서도 이렇게 뭐 근처에서 출발해? 그러면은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빨리 판단을 해서 어느 정도 먹어주고, 그리고 참 아쉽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기다려 보면은 주가가 쭉 이렇게 좀 조정을 줄 때 빠지는 거 보고 멈춰주는 자리가 어느 정도의 자리인지 그거를 보고 하루 이틀 눌러줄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며칠 조정을 주고 또 21선 지켜주고 양봉 나와서 또 한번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니까 항상 추세가 살려 있냐 없냐를 보시면서 올라갈 때, 덜 올라가고 5일선 타고 올라갈 때는 홀딩, 갑자기 급등이 나와 어느 날 고점에서 급등이 나와 그러면은 매도 관점을 해서 수익을 챙겨주는 이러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매매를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조금 추세 줄 때는 추세를 끌고 가다가 한번 급등이 나오면은 한번 익절을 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자, 내일 수요일장 마무리 좀 내일도 성투 좀 하시고 내일 저녁 때 라이브 방송 있죠. 자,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자, 내일도 성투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